안녕하세요, 친구들. 우리 오랜만에 만나죠? 이제 유월이 되고 여름이 다가오면서 기온이 많이 높아졌어요. 오늘은 기후와 관련된 책을 하나 가져왔는데 바로 십 대와 통하는 기후정의 이야기예요. 기후위기로 인한 피해와 대응을 살펴보고 청소년으로서 어떻게 행동할 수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책이에요. 혹시 기후정의라는 말을 들어봤나요? 기후정의는 기후위기로 발생하는 불평등한 구조를 정의롭게 극복해야 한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어요. 현재 기후위기의 주요 원인인 온실가스를 주로 잘 사는 나라가 배출하지만 이로 인한 재난의 피해는 가난한 나라가 고스란히 받고 있죠. 이런 상황을 기후 부정의라고 해요. 우리 청소년들도 바로 이 기후 부정의 상황에 놓여 있어요. 어른들의 잘못으로 청소년들이 피해를 짊어져야 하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어떻게 기후 정의를 실현하고 기후 위기에 대응할 수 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청소년들과 함께 얘기해 보고자 해요. 자, 우리 한번 시작해 볼까요? 일. 기후와 기후변화의 원인. 우선 질문 하나 해볼게요. 혹시 친구들은 날씨와 기후의 차이를 알고 있나요? 이천십팔 년 십일월 미국에 한파가 닥쳤을 때 미국 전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가 잔혹하고 긴 이번 한파는 모든 기록을 깰 수도 있다. 지구온난화에 무슨 일이 일어난 건가? 라는 글을 에스엔에스에 올렸는데 이후 많은 언론이 비판하고 나섰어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날씨는 우리가 그날그날 느끼는 기상 상태예요. 예를 들면 비가 온다, 눈이 온다, 구름이 많다 등이 있죠. 그렇다면 기후는 무엇일까요? 기후는 오랜 기간에 걸친 날씨의 평균이에요. 즉, 한파는 날씨 변화고 지구온난화는 기후변화인데 트럼프 전 대통령은 둘의 차이점을 알지 못했던 거죠. 자, 그럼 기후변화는 왜 발생하는 걸까요? 태양의 흑점이나 화산 폭발로 인한 자연적 이유도 있지만 주로 인간의 활동에 의한 온실가스 증가 때문이에요. 태양은 전자기파 형태로 지구에 에너지를 공급하는데 이 중 칠십 퍼센트는 흡수하고 삼십 퍼센트는 다시 반사돼요. 이때 온도가 올라간 지구도 적외선 형태로 열을 대기로 방출하는데요. 이 적외선이 일부 기체, 즉 온실가스를 통과하지 못하고 다시 흡수되어 지표면의 온도를 더욱 높이는 과정이 반복되면서 온실효과가 발생하는 거죠. 이 온실가스는 기후변화에 강력한 영향을 주는데요. 십팔 세기 산업혁명 이후 인간에 의한 온실가스 배출량이 급격하게 증가했어요. 천구백칠십 년부터 이천십일 년까지 사십 년 동안 배출한 온실가스 양이 천구백칠십 년 이전 이백이십 년 동안 배출한 양과 비슷하다고 하니 정말 어마어마한 양이죠.
그렇다면 이 온실가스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우선 지구온난화의 오십오 퍼센트에 영향을 주는 이산화탄소가 있어요. 동식물의 호흡이나 석탄, 석유와 같은 화석연료를 연소시킬 때에 발생하죠. 둘째로는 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메탄으로 동물의 배설물과 화석연료의 사용, 그리고 소의 방귀나 트림 등에 의해 발생해요. 그 외에도 아산화질소, 수소, 불화탄소 등 많은 기체가 지구온난화에 영향을 주고 있어요. 이. 기후변화로 인해 지구와 인간에게 끼치는 영향. 이렇게 발생하는 기후변화는 지구와 인간의 생활에 어떤 영향을 줄까요? 우선 폭염, 태풍, 한파와 같은 기상이변이 더욱 심해져요. 이천십팔 년은 우리나라에서 백십일 년 만에 가장 더운 해로 사십팔 명의 사망자가 발생하고 가축 구백팔만 마리, 어류 칠백구만 마리가 폐사했어요. 태풍도 더욱 강력해져요. 태풍은 높은 태양열로 인해 바다의 온도가 상승하면서 바닷물이 증발하여 생기는 수증기를 에너지로 발생해요. 기온이 높아질수록 증발하는 수증기가 많아져 태풍은 더욱 거세지죠. 이천오 년 미국에 상륙한 허리케인 카트리나는 수천 명의 사망자를 발생시켰고 이천십구 년 일본에 상륙한 하비기스는 구십 명 이상이 사망하거나 실종됐어요. 둘째로는 해수면을 상승시켜요. 해수면이 상승하면 여러 섬나라의 홍수가 발생해 토지와 가옥이 침수되어 결국 삶의 터전을 떠나게 되고 심지어 기후난민까지 발생시키죠. 현재는 몰디브, 투발루 등 많은 섬나라들이 수몰 위기에 처해 있어요. 셋째로는 식량 위기를 초래해요. 가뭄과 폭우가 반복되고 물이 부족해지면서 농사짓는 데 어려움이 생겨 생산량이 줄어드는 거죠. 식량 위기는 기아를 심화시키고 곡물 가격을 상승시켜 무역 분쟁으로까지 이어지게 만들어요. 삼. 기후위기, 누구의 책임일까요? 기후변화로 이렇게 다양한 피해가 발생하는 가운데 과연 그 책임은 누구에게 있는 걸까요? 전 인류의 공동 책임인 걸까요? 따져보면 그렇지도 않아요. 이천십칠 년 기준 전 세계 온실가스 배출량 중 이십칠 퍼센트는 중국이 배출하고 십오 퍼센트는 미국이 배출했어요. 여기에 한국을 포함한 온실가스 배출 상위권 열 개 국가의 배출량을 합해보니 전체의 칠십 퍼센트에 이르렀던 거죠. 혹시 온실가스가 대기 중에 한번 배출되면 백 년 이상 머무른다는 사실 알고 있었나요? 이 사실을 고려하면 천칠백오십일 년 이후 전체 온실가스 배출량은 미국이 이십오 퍼센트, 러시아를 포함한 유럽연합 국가들이 이십팔 퍼센트를 차지해요. 결국 지금의 기후변화는 북미와 유럽, 그리고 동아시아의 일본과 한국, 중국과 같이 산업화를 이룬 국가에게 책임이 있다고 할 수 있죠. 한국의 온실가스 배출량도 세계 칠, 팔 위 수준으로 기후변화에 큰 책임이 있어요. 하지만 그 피해는 아프리카와 동남아시아, 그리고 태평양의 섬나라들이 가장 많이 입고 있죠.
그렇다면 왜 가난한 국가가 더 많은 피해를 입을까요? 우선 지정학적 위치 때문이에요. 가장 큰 영향을 받는 국가 대부분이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해안에 위치하여 해수면 상승의 피해를 입거나 아프리카에 위치해 가뭄의 피해를 입고 있어요. 둘째로는 말 그대로 가난하기 때문이에요. 기후변화에 대응하거나 피해를 복구하기 위해서는 많은 돈이 들어요. 대응시설을 짓거나 시스템을 구축할 비용이 없어서 피해를 더욱 고스란히 받을 수밖에 없죠. 이런 기후변화 취약국을 위해 기후변화에 책임이 있는 국가가 나서서 지원하고 보상할 수 있도록 해야 해요. 사. 기후위기에 대응하는 국제적 노력. 기후변화에 대응하기 위해 국제사회는 어떤 노력을 하고 있을까요? 우선 가난한 국가는 생활의 필수적인 요소, 즉 상하수도, 전력, 통신망 등을 공급받을 수 있도록 라이프라인을 구축하는 게 필수적이에요. 기후변화로 재해가 발생할 때 라이프라인이 제대로 구축되어 있지 않다면 많은 사람이 생존의 위기에 빠지게 돼요. 이를 위해 부유한 국가는 가난한 국가에게 다양한 지원을 할 수 있도록 기금을 조성하며 라이프라인 구축을 돕고 있어요. 하지만 그 반대로 민영화나 운영권을 가져가는 등 상황을 더욱 나쁘게 만들기도 하죠. 또 다른 노력으로는 기후협정을 체결했어요. 이천십오 년에는 세계 각국이 참여하여 파리협정을 체결하고 이천십팔 년에는 산업화 이전 대비 지구 온도 상승을 일 점 오 도로 제한하기로 약속하죠. 그렇다면 왜 일 점 오 도일까요? 지구의 온도가 일정 수준을 넘게 된다면 반사율이 낮아지고 숲이 파괴되면서 온실가스를 굳이 배출하지 않아도 온도가 급속도로 상승하게 돼요. 한번 균형이 깨지면 폭발적으로 진행하는 지점을 tipping point라고 하는데 연구자들은 이 지점을 일 점 오 도라고 보고 있는 거죠. 이 일 점 오 도를 지키기 위해 협정을 체결한 국가는 다양한 감축 목표를 제시하고 노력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그 목표가 너무 낮다거나 서로의 이익만을 주장하고 있다는 비판을 받기도 해요. 지원이든 협정이든 많은 대화와 적절한 제안으로 운영될 수 있도록 각국의 노력이 필요해 보여요. 오. 에너지 전환과 탄소 중립의 중요성. 기후위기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에너지 전환이 정말 중요해요. 온실가스는 에너지 생산 과정에서 가장 많이 발생하는데 이천십육 년 기준 전체 온실가스 배출량의 칠십삼 퍼센트를 차지하죠. 이 에너지를 생산하는데 가장 많이 사용되는 연료가 바로 석탄이에요. 그래서 이 화석연료 대신 핵발전을 이용한 에너지가 부상하면서 이천십구 년 기준으로 한국의 전체 발전량 중 이십육 퍼센트를 차지하게 되죠. 하지만 핵발전이 기후변화에 안전한 건 아니에요. 우라늄을 채굴하고 가공하는 과정에서 많은 자재와 에너지가 필요하고 발전소 가동을 위해서도 추가적인 시설도 필요해요. 또한 핵발전소에서 나오는 많은 양의 온배수가 지구온난화를 악화시킨다는 의견도 있어서 이런 것들을 고려하면 이산화탄소 배출량이 더욱 높아져요.
그래서 빠른 시일 내에 재생에너지로 대체해야 해요. 한국 정부도 이천삼십사 년까지 석탄 화력발전소의 절반을 폐쇄하고 핵발전의 사십 퍼센트를 가동 중단하겠다고 발표했어요. 하지만 해외 석탄 화력발전소나 핵발전소를 짓는 데 투자를 하는 이중적인 태도를 보이면서 많은 지탄을 받기도 했죠. 온실가스 배출 감소의 또 중요한 부분은 바로 운송이에요. 이천십육 년 기준으로 전체 온실가스 배출량에서 운송이 십육 퍼센트 정도를 차지했죠. 주로 도로교통에서 발생하는 양이 가장 큰데요. 이를 줄이기 위해서는 결국 자동차 효율을 높여야 해요. 그래서 수소나 전기와 같은 대체 에너지원이 떠올랐지만 이런 에너지원도 추출하는 과정에서 이산화탄소가 배출돼 완벽한 수단은 되지 못해요. 그래서 연료를 추출하는 방식이나 전기를 생산하는 방식에서도 이산화탄소가 발생하지 않도록 더욱 연구가 필요하겠죠. 온실가스 배출량을 줄이기 위해 탄소 중립 도시를 만드는 것도 중요한 과제예요. 탄소 중립이란 우리가 배출하는 온실가스 양과 흡수하는 양이 같아져 실제로 온실가스를 배출하지 않는 것과 같은 상황을 말해요. 이를 실현하기 위해서는 걷거나 자전거로 이동할 수 있는 거리 안에서 중요 시설들이 갖춰지도록 도시를 설계해야 해요. 그리고 건물을 에너지 절감형으로 만들어 냉난방 에너지를 절감하고 도시의 재생에너지를 공급할 수 있도록 다양한 시설과 시스템을 구축해야 하죠. 또한 배출되는 온실가스를 흡수할 수 있도록 녹지를 형성하거나 하천을 자연 그대로의 모습으로 유지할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이 필요해요. 육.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자, 그럼 여러분, 기후정의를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이 있을까요? 아마 지금까지 살펴보면 나 개인의 노력이 큰 의미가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 수 있어요. 어떤 사람은 개인의 실천으로는 기후변화를 막을 수 없다고 말하고 있죠. 하지만 반대로 개인적인 실천도 큰 의미를 가질 수 있다고 말하는 사람도 많아요. 한 가지 얘기를 해볼까요? 이천십팔 년 그레타 툰베리라는 열다섯 살 스웨덴 소녀가 등교 거부 운동을 하면서 전 세계의 주목을 받았어요. 스웨덴 선거 시작 전에 삼 주 동안 학교를 가지 않고 스웨덴 국회의사당 앞에서 기후변화를 막는 법안 만들기를 요구하며 일 인 시위를 했죠. 그 이후 매주 금요일마다 시위를 했고 이 소식은 전 세계에 퍼져나가 미래를 위한 금요일로 발전하여 이천십구 년 삼월 십오일에는 세계 백 개국에서 천오백 건 이상의 등교 거부 시위가 벌어졌어요. 청소년이 기후위기에 대응하는 활동은 중요해요. 삼사십 년 후에 가장 피해를 입는 것이 어쩌면 이 청소년이 될지도 모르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청소년의 행동과 목소리에 더욱 주목하고 들어야 할 필요가 있어요. 이처럼 한 사람의 행동은 다른 사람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이들이 행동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해줘요. 그리고 주변에 행동하는 사람이 많아질수록 기후변화에 대응하는 노력은 더욱 커지겠죠. 그래서 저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에 더욱 집중해보고자 해요. 시위처럼 거창한 것이 아니어도 괜찮아요. 에너지 절약을 위해 백열등 대신 엘이디 등을 쓰거나 우리가 당장 사용하지 않는 가전제품의 콘센트를 빼버리는 것, 혹은 냉난방을 적정 온도로 조절하여 사용을 줄이고 일회용기 대신 다회용기 사용을 실천해보는 건 어떤가요? 여러분의 노력이 다른 사람에게 도덕적 책임을 주고 이를 통해 움직인다면 기후위기 극복에 더욱 큰 도움을 줄 수 있어요.
그러니 지금 당장 행동하고 실천해봐요. 자, 오늘의 책은 여기까지. 다음에 더욱 재미있는 책으로 올게요. 친구들 안녕.